자, 39번 문제입니다. 자, 선반에 쓰이는 부속장치 중 센터의 종류 중 베어링 센터에 관한 설명, 이걸 찾아라 했습니다. 그죠? 가장 적절한 것은, 자, 베어링 센터는, 자, 뭐 답은 바로 나오는데, 그죠? 바로 지금 베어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센터에 중량물이나 고속회전 여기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. 자, 그림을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베어링 센터 이를 보시면 여기 센터인데 여기 이제 베어링이 있어요. 이 부분에. 그죠? 그러니까 베어링이 있기 때문에 아주 무거운 것들은 얘가 베어링이 있어서 자동을 받쳐주고, 그 다음에 베어링이 있어서 고속회전에 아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바로 베어링 센터가 되고, 자, 그 외에 우리 보기 1번에 보면 파이프 센터가 요겁니다. 이게. 그래서 파이프의 중간에 안에 이렇게 끼워가지고 파이프에서 안쪽에 요렇게 끼워진다, 그죠? 예, 그렇게 해서 자, 관으로 된 거, 관류나 중량물이 큰 공작물 사용 시 파이프 센터를 사용하고, 그 다음에 하프 센터 여기 있다, 그죠? 하프 센터는 여기 보시면 여기 끝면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. 그럼 면을 가공하기 위해서 중간에 이제 찔러 가지고 가공 끝면을 이제 가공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는 끝면 깎기에 사용하는 거는 하프 센터. 예. 그 외에 뭐 회전 센터는 주축에 삽입해서 이제 하는 거. 그 다음에 정지 센터는 심압대 삽입해서 윤활유 주입하고 정밀한 작업. 이게 정지 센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베어링 센터 이거다, 그죠? 3번.